안녕하십니까. 저는 가톨릭의대 의정부 성모병원 소화기내과에 있는 채현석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대사성 질환의 예방 또는 치료용 조성물에 대한 것입니다. 다음과 같은 연구 배경, 내용, 연구 결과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 배경을 보면 아시다시피 당뇨병은 두 가지 형태가 있고 타입 1, 타입 2 diabetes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타입 1은 주로 이제 나면서부터 유전적으로 beta cell이 없어가지고 생기는 그런 당뇨로서 당뇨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지는 않습니다. 주로 우리가 당뇨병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제2형 당뇨고 성인의 대부분의 당뇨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당뇨의 원인은 1형 당뇨에서는 주로 췌장의 beta cell에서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아서 생기는 1형 당뇨와 인슐린 저항성에 의해서 생기는 2형 당뇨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 장내 세균이 각광을 받고 있어서 장내 세균이 어떤 장내 그 intestinal permeability, 한마디로 장에 있는 세균이 몸 안으로 들어감으로써 염증을 일으키고 그것에 의해서 당뇨가 생긴다는 그런 내용이 많이 리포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를 하게 된 거는 온천수, 제가 온천학회에서 온천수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온천수는 한 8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주로 단순 온천이 주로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탄산천, 뭐 중탄산, 희토류천, 나트륨천, 식염천, 뭐 그걸 쭉 나눌 수 있는데, 주로 우리나라 90% 이상이 단순 온천이고, 이 나트륨천은 주로 바다에서 바닷물이 흡수돼서 생기는 그런 온천입니다. 단순천은 주로 제가 연구한 것은 백암 덕구 온천을 갖고 연구하게 되었고, 약 알칼리성 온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그래서 여태까지 그 온천수 가지고 연구를 한 몇 개의 우리나라에서 논문이 있었는데 그렇게 포지티브한 결과를 나타낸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연구 모델은 주로 high fat diet를 일으켜 먹음으로 생기는 제2형 당뇨 모델로 시행했고 C57 mouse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high fat diet를 14주 내지 17주 먹임으로써 high fat diet에서 먹은 주에서 obesity와 당뇨를 일으키는 모델이 되었고, 이거를 spring water, SW는 spring water, 온천수를 먹임으로써 obesity와 당뇨가 조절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정상 그 다이어트와 high fat diet의 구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주로 여러 가지 electrolyte들이 많이 온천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량으로 굉장히 적고 높지 않은 그런 볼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주로 이런 fluoride가 주로 식용 기준보다도 한 4배 이상 5배 정도 온천수에 많이 포함되어 있고, 또 하나는 이 납성분이 좀 많이 정상보다 5배, 음용 기준보다 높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1차로 이 온천수를 음용해서 하는 실험을 시행하였고, 요거를 갖다가 fluoride나 납성분을 정상 음용치로 바꾼 다음에 2차 실험을 시행하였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당뇨와 관계되어 있는 electrolyte가 한 이온이, 메탈 이온이 한 5개 정도 있는데, 온천수에 칼슘, 마그네슘, 망가네이즈, 그리고 zinc, fluoride가 있습니다. 이러한 electrolyte는 있어도 굉장히 적은 양이, fluoride 말고는 굉장히 적은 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어떤 효과를 낼지는 아직 연구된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high-fat diet를 먹인 쥐와 쥐를 보여주고 있고, 굉장히 정상쥐에서 굉장히 뚱뚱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쥐는 지금 까만 바로 돼 있고, 이 high-fat diet는 빨간 바로 돼 있는데 굉장히 많이 14주까지 이 body weight가 급격하게 늘어난 걸 알 수 있습니다. 온천수를 먹인 쥐와 온천수 새로 합성한 그 물에서는 거의 정상쥐와 비슷한 body weight의 감소를 보이고 있어서 high-fat obesity 비만에 어떤 치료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이런 새로 만든 두 번째 실험에서 새로 만든 이런 물에서 보면 이런 다 A라는 것은 관계없는, 그러니까 당뇨와 관계없는 electrolyte를 갖다 모아놓은 메탈 이온들이고, B는 당뇨와 관련돼 있다고 생각되는 electrolyte입니다. 그 위에 silicate가 어떤 작용을 한다고 생각하여 silicate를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하나는 온천수 정도의 30 정도 들어가 있고, 그걸 갖다 2배 정도 늘린 또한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떤 치료 효과를 낳는지를 봤으면 body weight를 보면은 이런 노란 바, 그러니까 silicate가 2배로 정도 들어간 그 쥐에서 body weight가 obesity가 감소되는 것을 알 수 있었고, 그 외에 ABC 이런 온천수 정도의 electrolyte가 들어온 거에서 감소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새로 형성한 만든 이 물에서 훨씬 이 비만의 치료 효과를 알 수 있었습니다.
Oral glucose tolerance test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oral GTT를 보면 컨트롤에 비해서 high fat diet는 굉장히 높아진 것을, glucose 높아진 걸 알 수 있고, 온천수나 새로 만든 물에서 의미 있게 혈당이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건 역시 oral GTT 같은 효과인데 이거를 갖다 전체를 갖다 봤습니다. 그랬더니 딴 것보다도 온천수와 새로 silicate 60으로 좀 올렸던 쥐에서 혈당이 의미 있게 많이 감소하였습니다. 이러한 그 silicate가 어떤 작용을 하는지는 아직 알려져 있지는 않은데 몸 내에 들어가면 bile acid, 그러니까 담즙산과 chelating하는 작용을, chelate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bile acid가 가서 흡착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silicate가, 그래서 bile acid가 많이 그 대변으로 배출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그것이 아마 주로 주된 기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bile acid의 그 첫 번째 그 물질은 콜레스테롤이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이런 bile acid 따라서 많이 대변으로 배출됨으로써 이런 콜레스테롤이 떨어지면서 당뇨 효과도 좋아지지 않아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뇨는 그 낮은 정도의 그 염증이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나 그런 비만도 역시 낮은 정도의 염증이라고 알려져 있어서 이런 그 염증 시럼 내에 있는 혈청 내에 있는 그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측정해 봤더니 high fat diet에서는 많이 높아져 있고 그 외에 이런 그 온천수나 새로 생성한 물에서는 사이토카인 레벨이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이런 그 쥐들에서 이런 그 지방간에 대한 지방간이 어떻게 작용하나 봤더니 지방간 역시 high fat diet보다는 하얗게 foamy cell로 된 그 지방간의 세포들이 감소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내 세균과 이런 그 온천수의 음용과 어떤 관련이 있나 봤더니 Akkermansia mucinophila라는 그 장내 세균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 high fat diet보다 spring water를 먹었을 때 한 100배 이상 증가되는 걸 알 수 있었고, Akkermansia라는 균은 정상 장내 세균의 한 1% 이하로 구성되어 있지만 이런 이 균들이 그 mucosa permeability를 갖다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장내 세균이 이런 몸내로 혈청 내로 혈액 내로 들어가는 것을 억제하기 때문에 이런 것이 염증도 감소시켜주고 혈당도 감소시켜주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Akkermansia가 많이 자라서 이런 것이 당뇨에 효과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